Good morning 선민TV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칠월 십사일에 인조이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는데요. 좀 피곤하셨죠? 그래도 또다시 시작된 한 주 잘 버텨보자고요. 이번 주에는 그래도 비가 계속 예보돼 있어가지고 더위는 약간 한풀 꺾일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들 장첸을 찾아 지금 가고 있는데요. 장첸이 어디 있을까요? 장첸 빨리 검거해야 되거든요. 여기 뭐예요? 학교예요? 법원이 법원? 중앙지방법원. 손중기네, 손중기. 송중기도 아니고 손중기.
보건 바로 옆에 소방서 있어요? 제가 사람들 많이 여기 넣어놨는데 다 왜 한 명도 안 보이죠? 제가 만든 사람들은 다 어디 갔어요? 동물병원이에요? 도대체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이 한 군데 이렇게 없으면서 도대체 뭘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정말 참 답답합니다. 왜 제가 만든 사람은 아무도 안 보이죠? 집에 가야 돼요. 아, 정말 참. 여기 사람 살잖아요. 장첸. 집에 가볼까요?
장첸 검거하러 왔는데요. 어? 들어와지네요. 장첸, 나 경찰이다. 어! 장첸 자고 있어요. 장첸, 너를 체포하겠다. 너 지금 장첸과의 만남. 지금 한가하게 자고 있을. 체포영장 가져왔다. 장첸, 장희수 어디 있어? 장희수. 아니, 이런 고급진 곳에서 산단 말이야? 장희수. 와, 여기 완전히, 에? 가리봉동에서 상인들 돈 갈취해가지고 이런 고급스러운 집에서 산단 말이야. 장희수. 오, 장, 장희수, 장희수. 남의 집에 들어갈 수 있어요? 신기하네요. 와, 완전히. 와, 장희수. 장첸. 재벌이네요, 재벌. 와, 저기 잠실 주경기장 보이고요. 저기 롯데타워 보이고요. 와, 수영장도 있어요. 야외 수영장도 있어요. 와, 이 집, 와, 이 집 뭐예요? 와, 장난 아니네요.
One, two, one, 잽, 잽, one, two, 잽, 잽, one, 잽, 잽, one, two, 잽, 잽, one, one, two. 자, 그러면 스트레스 해소하기. 와, 발로 차고 막. 장첸이 이렇게 좋은 데 산단 말이야? 와, 너무한 거 아니야? 범죄자는 잘 살고 경찰은 가난하고. 와, 경치 뭡니까? 수영, 수영을 못하네요. 아이고, 부인으로 시점 변경이 돼버렸어요. 수영이 안 되네요. 수영 좀, 아니 이런 기본적인 거를 수영이 안 돼요. 와, 이 집이 장첸 체포영장 갖고 왔는데 지금 아홉 시인데 아직도 자고 있고. 장첸, 우리 집도 아닌데 이렇게 막 들어와도 돼요? 장첸 일어날 때까지 여기 앉아서 기다리겠습니다. 어? 장첸 일어났다. 장첸! 장첸!
Lasu da Flibra. Juro Trajiko.
체포영장 가져왔다.
Diakozi. Branta Bivit. Romimino.
직업이 무엇이냐?
Dui. Falida.
너 하얼빈 장첸이야!
Damana Boy. Eh, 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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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 Alu. Oh. Krajiko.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내일은 장첸 꼭 검거하겠습니다.
Diakozi.
감사합니다. 좋은 저녁 되십시오. Goodbye 선민티비. Good night 선민티비. 감사합니다.